본문은 예수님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라고 밝힘으로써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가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부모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이 약혼했습니다. 이스라엘 풍습은 결혼식, 결혼으로 가기 전에 약혼을 통해서 정식 부부 사이가 됩니다. 그리고 약혼 후에 남편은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자기의 집에서 신부를 맞이할 처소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준비가 다 되었으면 약 일 년 정도가 된 후에 그 남편이 약혼한 처녀를 데리러 갑니다. 남편 요셉은 마리아와 약혼한 후에 자신의 아내를 데려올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그 간절, 기다림이 간절했을까요? 결혼을 앞둔 남녀가 결혼식 그 날짜만을 손꼽아 기다리는 것처럼 요셉 또한 그 날 자신의 정식으로 약혼해서 부부가 된 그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간절히 사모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요셉은 자신의 아내 마리아가 잉태된 것을 알았습니다. 마리아가 직접 요셉에게 들려주었을 수도 있을 것이고, 요셉과 마리아 그 사이에서 그 소식을, 안부를 전해주던 친구에 의해서 소식을 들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에 어떤 생각을 갖겠습니까? 분명히 잠자리를 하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자신의 아내가 잉태가 되어졌다라는 소식을 요셉이 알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우리처럼 생각했을 겁니다. 이 마리아가 다른 남자와의 관계를 통해서 아이를 임신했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를 오해한 요셉은 파혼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 마리아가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조용하게 끝내려고 했습니다. 조용히 끝내지 않고 이 일을 공개적으로 드러냈다라고 할 때에 레위기서 이십 장 십 절을 보면 약혼한 처녀가 다른 남자의 아이를 갖게 되면 남자도 죽이고 그 약혼한 처녀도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으로는 그 둘 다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셉의 결정에 따라서 마리아가 죽을 수도 있고 그냥 이 일이 조용하게 묻힐 수도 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를 고발하여 율법에 명시된 대로 마리아를 죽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은 마리아가 수치를 당하지 않고 죽임을 당하지 않고자 그 일을 드러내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 선한 사람을 만나면 좋겠지만 우리의 인생 가운데 꼭 선한 사람이 아니라 굉장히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그리고 또한 어떻게 살아가다 보면 사람에 의해서 배신을 당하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배신 당할 때에 우리는 그 사람을 향해서 어, 손가락질하고 그리고 또한 내가 당한 만큼 갚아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 일에, 이 불미스러운 일을 어, 드러내지 아니하고 자신이 살고 있는 동네에서 그리고 유대사회에서 매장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을 조용하게 묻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나오는 드러나다라는, 드러내다라는 단어는 폭로하다, 창피를 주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폭로 가운데 수치를 줌으로 말미암아 그 아버지의 집, 마리아의 집의 가문을, 그 명성을 어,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그 아버지의 손에 마리아가 죽임을 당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창피를 주다, 수치를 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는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이때 끊고자 했던 어, 단어가 어, 음, 끊고자 했는데 이 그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는 이 단어의 의미 안에 풀어주다, 구하다, 해방시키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를 죽임, 죽음으로 이끌지 않고 오히려 그의 수치를 덮어줌으로 이 사람을 그 자신의 그 정죄함 가운데, 죄의 정죄함 가운데 풀어주기를 원했고 해방시키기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이 마음이 의로운 요셉 가운데 있었습니다. 사-, 마리아를 사회적인 그 인식 가운데 부정한 여인이라는 타이틀을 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마리아를 놓아주려고 했습니다. 바로 그때에 오늘 이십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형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꿈에 나타난 주의 사자가 말씀하는 거죠. 요셉에게 제일 처음에 하는 단어가 다윗의 자손 요셉아 라고 말합니다. 그 주의 사자가 나타나자마자 다윗의 자손 요셉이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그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고 할 때에 이 요셉을, 요셉이 어떤 구약의 메시지를 생각나게 합니다. 그 말씀이 사무엘하 십, 어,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인데요. 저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이요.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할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다시 말해 다윗의 후손이라고 말할 때에 그 후손, 다윗의 씨를 통해서 나오는 사람이 메시아인데, 이 요셉에게 적용했을 때에 다윗의 후손, 너의 가문 가운데 너의 후손으로 이 자녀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는 거죠. 다시 말해 요셉아, 네가 걱정하는 거, 네가 두려워하는 거 걱정하지 않아도 돼. 왜냐하면 네 조상 다윗의 혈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메시아를 너의 가정 가운데 주겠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의 입장에서는 그동안 막막했고 두려웠던 이 모든 것들이 천사의 현몽 가운데 하나님의 어, 보냄을 받은 천사를 통해서 이 메시지를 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구약에 예언된 그 말씀이 신실하게 자신의 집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천사가 여러 가지 말로 또 계속해서 말을 전한 후에 요셉은 잠에서 깨어납니다. 이 요셉에게 일어난 이 상황, 나의 아들이 마리아를 통해서 잉태되어진 이 아들이 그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그토록 갈망했던 메시아다라는 이 사실을, 이 거대한 이 하나님의 큰 계획이 이 요셉에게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놀라운 비밀을, 계획을 알았을 때에 우리 가운데 누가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그것을, 그 계획을, 그 계획 안에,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안에서 네 주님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성의 눈으로 볼 때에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사십만 명에서 삼백만 명이라고 하는데 그 수많은 백성들이 홍해, 갈라진 홍해 사이를 건너갔다라는 것을 이성의 생, 눈으로 볼 때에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그리고 기드온과 그 삼백 명의 용사가 싸웠던 사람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여러 사람들이 연합군이 쳐들어올 때에 해변에 수와, 수많은 모래알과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수만 명에서 수십만 명의 그 군사들과 싸워야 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것이 그냥 성경에서 기록되어졌기 때문에 믿어지십니까? 그리고 또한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이 예수님의 그 옷자락을 어, 만졌을 때에 자신의 병이 치유됨을 느꼈습니다. 누가, 우리 중에 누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손을 대기만 해도 낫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을 믿으시는 분이 얼마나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의 순종함을 요구합니다. 이 요셉에게도 믿음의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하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계획하시고 그리고 또한 실행하시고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해되어지지 아니하는 사건이 있는데 이 사건도 먼 나중에 그 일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볼 때에 하나님께서 큰 흐름 안에, 큰 계획 안에서 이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셨구나라고 하는 이 눈을 갖게 하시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 부분, 먼저 이 일이 잉태되어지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리아에게 잉태되어지기 전에 이 요셉과 마리아에게 한 가지, 한 가지 사건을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 일 장에서 나옵니다. 이 가브리엘이 육 개월이 지난 그 육 개월이라고 하는 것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그 잉태되어지는 사건입니다. 가브리엘이 요셉과 마리아를 찾아오기 전에 천사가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먼저 찾아갑니다. 그리고 사가랴가 그 제사장들이 어, 성전에서 어, 제사장으로서 섬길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천사가 그에게 찾아오시죠. 그러면서 네가 오랫동안 간구했던 그 기도를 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너의 가정 가운데 자녀를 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이, 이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들에게는 오랫동안 아이가 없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나이가 많았다라는 것은 인간적인 그 어떠한 노력으로 이 일이 해결되지 않을 것을 말씀합니다. 그 믿음으로 이 일이 해결되어질 것을 보게 하시는 것이죠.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는 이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사가랴에게 먼저 엘리사벳에게 이 일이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가랴의 입을 봉해버립니다. 이 기쁘고 즐겁고 놀라운 일을 사람들에게 알릴 법도 한데 천사는 그의 입을, 사가랴의 입을 봉해버립니다. 언제까지 봉해버리냐면 이 세례 요한이 출생하고 난 후에 그 이름을 지을 때에 사가랴의 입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 이 일을 많은 유대 사람들이, 유대 산골의 많은 사람들이 이 일을 듣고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건을 먼저 보게 하시는 거죠. 그것이 요셉과 마리아에게 나타나기 전의 사건이었습니다. 때문에 우리에게 있는 큰 믿음이 필요할 때에 어떠한 그 믿음이 우리에게 보여지기 전에 먼저 그 믿음이 믿어질 만한 어떠한 사건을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된 것이 먼저였고, 그리고 또한 요셉이 자신의 아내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어졌다라는 것이 믿어지는 큰 믿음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출산할 수 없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정 가운데 출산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일을 보게 하셨고, 그 다음에 천사들을 통해서 마리아와 요셉에게 찾아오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성육신을 하게 되어지시는 이 일이 믿어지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마음에 이 믿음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네 아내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잉태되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요셉은 이때에 마리아에게 잉태된 아이가 어떻게 임신했는지, 그리고 이 아이가 가져야 할 사명이 어떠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동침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믿음을 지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를 그 앞에 수식어로 의로운 사람 요셉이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율법, 율법은 사람의 옳고 그름에 따라서 사람을 살릴 것인지 죽일 것인지 판단합니다. 죄를 지었으면 죽이는 것이 율법입니다. 하지만 복음은 사람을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 요셉은 자신에게 다, 다가온 복음 앞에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반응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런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 하심으로 오게 되신 것과 그리고 또한 이천 년 전에 오게 하시는 그 시기 모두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요셉이 만일 마리아를 아내로 삼지 아니하고 예수님, 그 예수님 이 마리아를 사람들 앞에 수치스럽게 공개적으로 수치를 주었, 주었다라고 한다면 이 예수님은 빛을 보지 못하고 산모와 아이 모두 돌에 맞아 죽게 되었을 겁니다. 예수님은 또한 아버지 없이 사생아라는 그 놀림 가운데 살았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사람의 어떠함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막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일을, 계획을 성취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힘이 많고 능력이 많고 그 사람이 그 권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사람을 치우시고 제거하시고 그 일이 반드시 일어나게 하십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큰 계획 하심 앞에 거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시고 그 하나님 믿음 있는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서실 수 있는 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이 잉태되어졌는데 누구로 잉태되어졌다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성령으로 잉태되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그분의 사역이 어떻게 되어져, 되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밝혀주는데 핵심이 됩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은 단절되어졌습니다. 영원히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영원히 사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이 인간을, 우리를 대신하시기 위하여, 그 죄값을 대신 담당하시기 위하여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이렇게 단절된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그 중간에서 중보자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중보자로서 반드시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한 가지는 신성이 필요하고 한, 한, 또 한 가지는 인성이, 인성 모두를 지닌 존재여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원하고 무한한 그 심판을 유한한 인간이 그 죄의 값을, 그 죄의 대가를 치, 지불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가 충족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시킬 수 있는 분은 하나님 자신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일한 그 심판의 수준, 그 심판을 감당할 그 수준이 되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자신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보자는 하나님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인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의 대가를 인간이 짊어져야만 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는 영원한 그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완전한 사람이어야만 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생육법이 아닌 본질적 속성으로 죄의 오염이 전혀 없는 무흠한 존재이신 성령으로 잉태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육신을 입고 오신 이 예수님만이 그 하나님의 공의를 온전하게 충족시킴으로 말미암아 중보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남자와 여자의 육체적 관계를 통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그 제이 인격이신 성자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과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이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실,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어, 구약에 말씀하신 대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의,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남자의 후손은 메시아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여자의 후손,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인류는 남자의 후손입니다. 원죄를 가지고 그 원죄가 계속적으로 전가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죄인입니다. 때문에 예수님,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이 예수님만이 메시아이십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화목제물로 죽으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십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오늘 본문에 등장했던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마리아에게 잉태되어진 자가 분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이신 것을 요셉은 믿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구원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사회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이 신앙을 지키기에 너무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절대 진리가 거부되어지고 상대적 진리로 말미암아 내가 믿는 신도 맞고 네가 믿는 신도 맞고 어느 길로 가나 그 정상, 산의 정상에 이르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는 이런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교적 다원주의로 말미암아 어디 길로 가나 하나님께 도달하기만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이 진리를 붙잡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거부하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믿음대로 사는 것을 거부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시대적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변하지 않는 이 진리, 우리를 우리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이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기뻐할 줄 믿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희 이십일 절 말씀 성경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사람은 한번 태어나는 것은 정해 어, 한번 태어난 것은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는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올 때는 주민등록 순서대로 왔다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에, 우리가 죽을 때에는 주민등록 순서대로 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 때에 죽을 수도 있고, 장년의 때에 죽을 수도 있고, 청소년 때에 죽을 수도 있고, 우리의 죽음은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데 그때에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서는 말씀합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 시작이요. 또 내가 보니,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책들이 펴있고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아멘. 모든, 마지막 날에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섭니다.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끝날까지 우리는 이 십자가 앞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이천 년 전에 오신 이 예수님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질문할 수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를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초대하는 메시지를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이요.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세상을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영원 전부터 그렇게 연합되어졌던 그 관계가 십자가에서 그 죄의 대가를 지불하셨을 때에는 하나님과의 그 심판의 그 저주를 담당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 앞에 우리가 진실되게 반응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 복음을 듣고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반응할 때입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는 많이 없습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에 참석할 때에 오십이 번, 그리고 수련회 기간 이박 삼 일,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듣지 않는다, 않는다면 우리는 복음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 예배 시간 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메시지를 나의 말씀으로, 나의 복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전혀 무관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제가 스무 살 때까지 어, 목회자의 자녀로 살았습니다. 그때, 그때에 대학교에서 만난 순장님이 자신의 교회, 그분도 순장님도 목회자 자녀셨는데 자신의 교회에 부흥회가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참석하자라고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이제 삼 일 동안 부흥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때에 복음을 한 번도 듣지 않았던 분이 오셔서 처음 예수님을 듣고 그 복음을 믿고 그리고 방언까지, 하나님의 은사인 방언까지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게 된 것이죠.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교회를 빠지지 아니하고 복음을 듣고 했는데 나에게 하나님의 그 은사가, 눈에 보여지는 은사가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충격적으로 어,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 나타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신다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눈에 보여지는 표로 나에게 이것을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요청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스무 살이었습니다. 그때에 방언을 주시도록 요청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요청대로 주님께서 그 은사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집에 돌아가서 그 방언으로 네 시간 동안 기도했던, 열 시부터 어, 저녁 두 시까지 그렇게 기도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복음이 많이 들려지는데 그 복음 앞에 반응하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께 진실되게 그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의 역사의 표를 내게 주, 주시도록 요청했던 때는 그때가 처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 정말 예수님이 믿, 어, 믿어진다라고 한다면 이 성경이 말하는 그 말씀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 진지하게 나아가 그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물과 피를 쏟으신 그 십자가에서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 똑똑히 들려지는 우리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 간절히 구하고 찾고 바랄 때에 그 만나 주시겠다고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고 돌아오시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시간은 우리에게 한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중고등부, 유초등부, 그리고 정교인 수련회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사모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때문에 많은 것들을 구하지 않다, 않는다 할지라도 딱 한 가지, 믿음 없는 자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라고 한다면 그 살아계신 표를 허락하여 주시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성령의 그 역사가, 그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해주시도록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죠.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냐, 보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고 나는 나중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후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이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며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그 예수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하게 우리에게 수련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 무엇보다도, 그 어떠한 때보다도 간절하게 수련의 기간 동안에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앞으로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계속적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